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세일즈 동반자 김기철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세일즈의 핵심, 열정의 전달이라는 주제인데요. 열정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세일즈는 총 7단계가 있는데 그 중에 앞에 3단계인 고객 발굴, 제안, 그리고 클로징. 이 3단계의 핵심은 열정의 전달입니다. 그러면은 열정이 무엇일까요? 열정은 영어로 enthusiasm입니다. 요 앞에 en은 영어의 in과 같은 의미로 뭐뭐의 안에 라는 뜻이고요. 뒤에 theism은 디오스에서 나온 말로 신, 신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신 안에 있다, 혹은 내가 신이 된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열정적이라는 것은 정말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 안에 있다는 말이고, 남들에게 그거를 전달하는 그 느낌이 아마 신이 된 느낌이 아닐까 한데요. 그렇다면 영업사원에게 열정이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그건 아마도 영업의 신이 됐다, 영업의 신이 된 상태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말에도 신이 나다, 신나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참 큰 틀에서 언어들이 다 연결이 돼 있는 느낌이 들어서 참 재밌습니다. 자, 이제 열정이 뭔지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그 열정을 잘 전달할 수 있을까요? 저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확신. 내가 확신이 있어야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전달을 해야 돼요. 사람들이 보면 전달되기만을 바라고 전달을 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전달하는 거를 노력을 한다면 고객들이 분명히 알아볼 거예요. 이 사람은 뭔가 다르다. 고객들도 그 열정을 감지하고 아마 귀를 열어주고 마음을 열어줄 겁니다. 하지만 이 열정을 전달한다는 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우선 확신을 갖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혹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민폐가 되는 행동이 아닌지, 혹은 정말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주저하게 되고 겉으로 표가 다 나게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람은 본인한테 관심을 가져줘야 그 다음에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줍니다. 근데 영업사원 중에는 쉬지 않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사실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본질적으로 감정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먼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본 구절 중에 생각나는 구절을 한번 말해보면, 사람들은 당신이 얼마나 관심을 가져주기 알기 전까지는 당신이 얼마나 아는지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 말장난 같은데요.
그냥 한마디로 관심을 먼저 쏟으라는 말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표정을 짓고 있고 어떤 기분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걸 파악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 말만 쏟아내면 거부감이 들고 도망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내 말을 듣지 않고 도망갈 때는 이런 부분을 한번 고려를 해서 나한테 문제가 있지 않는가 한번 되짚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열정을 느끼고 싶습니까? 혹은 신이 된 기분을 느끼고 싶으신가요? 신나게 영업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열정적으로 행동하십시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일즈 프로세스 7단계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가망 고객 발굴, 상품 제안, 그리고 종결, 요 세 가지는 열정의 전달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이 열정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확신과 전달, 이게 필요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파는 상품이 우주에서 가장 좋고 가성비 있는 상품이라고 했을 때 과연 고객이 좀 더 비교해 볼게 라는 말을 했을 때 그냥 물러나실 건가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만큼 확신이 있으면 한 번 더 얘기하고 두 번, 세 번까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전달하라는 거였는데요. 정말 전력을 다해서 200%, 300% 전달을 해야 한 50% 정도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활동이 전국 세일즈 경연대회에 생중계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아마 한 번 거절당했다고 주눅 들고 지나가다 안 좋은 소리 들었다고 포기하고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전력을 다해 전달을 한다면 분명히 고객들이 알아줄 것이고, 그러면 분명히 내 안에 신이 깨어날 겁니다. 감사합니다.